안녕하세요. 차사로가자 윤사로입니다. 오늘은 독일 3사 벤츠, BMW, 아우디 프로모션에 대해 2차 프로모션 상향된 모델들이 있어서 빠르게 소식 전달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추석 연휴가 껴있다 보니 영업일이 짧아 할인 변동이 심했고, 세 브랜드 모두 할인이 좋다 보니 어떤 차량을 정확히 사야 될지 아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아직 고민 중이신 분들도 충분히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 차사로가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월초부터 할인이 매우 높은 편이었는데요. 여기서 3분기 마감 9월 마지막 영업일 기준 6일 남은 기간 동안 더 할인이 올라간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각 브랜드마다 딜러사별 목표치를 달성한 곳과 그렇지 않은 곳도 있기 때문에 넷째 주 가서 등록 마감 제한이 생길 수도 있으니 잘 고려하신 후 9월에 출고 예정이신 분들은 빠르게 차량 선점해서 좋은 차량 인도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1차로 올린 프로모션에서 할인 변동이 없는 건 제외 후 상향된 모델들만 추가했고요. 각 브랜드마다 주어지는 혜택은 1차 프로모션 영상에 상세히 나와 있으니 살펴봐 주시면 됩니다. 저희 차사로 가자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구매 방법 관계없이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요. 정확한 정보와 신뢰로 항상 보답드리고 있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신 후 차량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영상에 업로드하기 전에 더욱 빠른 소식 접하실 분들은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거나 카톡방 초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독일 3사 프로모션 안내 드릴 거고요. 벤츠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E클래스고요. 이제 1차 프로모션 대비했을 때 변동은 없습니다. 다만 E200 아방가르드만 이제 150만원 프로모션 상향된 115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받고 출고 실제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S클래스고요. 이제 S450 4MATIC long body는 이제 신차가 1억 8,200에 프로모션 50만원 상향된 1차 대비했을 때 2,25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고요. 이제 마이바흐 S680 4MATIC long body 23년식이죠. 1차 대비했을 때 이제 갈 때까지 프로모션 간 것 같아요. 8,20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 이제 실제로 진행 가능한 재고는 요렇게 진행이 된다. 그래서 요 모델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BMW고요. BMW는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1시리즈, 2시리즈고요. 우선 스포츠는 100만원 상향됐고 M 스포츠는 50만원, 135i 역시 50만원 상향되었습니다. 그리고 220i 그랑쿠페 같은 경우에는 50만원씩 상향된 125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3 시리즈고요. 3 시리즈는 월초에 저희 차사로가자 프로모션이 제일 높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지금 출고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재고 3 시리즈는 이번 달 정말 타이밍이니까 빠르게 선점해서 1,050만원 프로모션 혜택 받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4 시리즈고요. 우선 1차 대비했을 때 420i 쿠페 M스포츠 재고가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어느 정도 소량 재고는 있고요. 24년식은 1,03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랑쿠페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변동은 없지만 이 정도 프로모션에 출고를 실제로 해드렸죠. 그래서 프로모션은 되게 좋은 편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컨버터블은 이제 50만원씩 상향된 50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5 시리즈예요. 이번 달 무조건 520i 베이스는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설명드릴게요. 520i 베이스만 프로모션 100만원 상향됐어요. 그래서 850만원까지 BMW 파이낸셜 기준으로 지금 출고 받으실 수 있고요. M스포츠는 재고가 없다 보니까 변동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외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30i고요. 530i 50만원씩 상향된 BMW 파이낸셜 기준 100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530i랑 520i 베이스는 이번 달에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릴 것 같고요. 530e 역시 50만원 상향된 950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6 시리즈 모델이고요. 6GT 같은 경우에는 아마 다음 달에는 물량이 안 들어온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620D는 이제 완판이고 640i는 끝났고, 그래서 630i만 이제 일반 정규 모델로 남아있는데 50만원 상향된 1,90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7 시리즈 그리고 8 시리즈입니다. 자, 우선 740i M스포츠가 재고가 좀 있어요. 근데 지금 7 시리즈는 시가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별도로 문의 주시면 더블 체크해서 안내를 드릴 예정이고요. 우선은 프로모션 100만원 상향된 2천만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 유튜브에서 뭐 법인이랑 뭐 신차가 첫 구매, 법인 플릿 할인 요런 거 혜택이 주어지는데 안 된다고 엄청 욕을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 적용됩니다. 그분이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혜택 다 적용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재구매 법인 트레이딩 혜택까지 만약에 받게 되면은 최종 400만원 8% 혜택까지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850i고요. 850i도 50만원씩 상향되었습니다. 그래서 2,600만원까지 프로모션 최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X4고요. X4가 지금 디젤 모델로 물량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X4 20D 모델들만 이제 50만원씩 상향된 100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X4 M40i 같은 경우에는 50만원 상향된 1600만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X6고요. X6는 프로모션 50만원씩 상향된 1,500만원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재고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요거는 아마 제가 봤을 때 금방 빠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X6 보시는 분들은 이번 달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전기차고요. 전기차는 i4 40 그랑쿠페가 이제 전 1차 대비했을 때 1,900만원까지 프로모션 상향이 되었고요. 이 모델은 구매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변동은 없지만 프로모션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 모델 전기차들은 제가 넣어놨습니다. 다음으로 아우디입니다. 자, 보면은 아우디 A8 프로모션이 올랐어요. 그래서 A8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A8이랑 RS 같은 경우는 제가 안내 드리겠지만 재구매 2%, trade-in 3%, 추가 프로모션까지 적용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A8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 진행했을 때 27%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이제 현금 구매나 타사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23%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RS e-tron GT 22년식이죠. 우선은 아우디 파이낸셜로 진행을 했을 때 32% 적용되고 있고요. 현금 구매나 타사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28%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 RS e-tron GT 역시 재구매 trade-in 혜택 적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RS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감가 요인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충분히 고민하신 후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독3사 2차 프로모션 상향된 모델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간단하게 내용 요약을 해드리면요. 벤츠는 E200은 인기 컬러는 이미 재고는 없고 현 시점 등록 마감된 딜러사들이 꽤 있어서 1200만원 프로모션은 사실 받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1150만원까지는 남아있는 재고 한해서 출고 가능하고요. 23년식 마이바흐 S680은 거의 뭐 악성 재고 수준이라 갈 때까지 갔습니다. BMW는 현재 딜리버리 스탑된 모델도 점차 나오고 있고요. 딜러사별 마감한 곳과 아닌 곳도 있기에 월말 더 기다리시지 마시고 현 시점 차량 딱 지금 시점에 배정받아서 월말 출고로 받으시기 딱 좋은 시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3 시리즈 520i 베이스 X6 850i는 남은 재고 빠르게 진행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우디는 1차 프로모션 영상에 나온 Q7, Q8은 다음 달부터 프로모션이 하향된다 하니 이번 달 선점 꼭 하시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번 달 A8은 구매하시기 좋은 시점입니다. RS e-tron GT 22년식은 거의 뭐 역대급 악성 재고이지만 할인이 좋다 보니 구매하시기 좋으실 수 있지만 나중에 감가 두들겨 맞을 생각하면 이건 여러분들이 잘 각자 상황에 맞게 충분히 고려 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재고 및 할인은 변동되는 만큼 자세한 정보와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편하신 방법으로 상담 문의 주시면 최대한 빠르고 자세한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사로가자 윤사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